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되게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 여기는 델피노 여기 골프장으로 유명한 리조트에 현재 와 있고요. 자, 오늘은 1박 2일로 이제 또 숙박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또 다시 저희 지금 이제 두 번째 왔거든요. 예전에 한번 왔었는데 오늘 또 와가지고 자, 기록을 또 남겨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저희가 지금 서울에서 한 4시간 걸렸어요. 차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5월달인데 지금. 그래서 저쪽이 델피노. 자, 저희는 웨스트동으로 왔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체크인을 다 해놨고, 원래 이제 저쪽으로 가면은 설악 전망이 보이는데 지금 저희가 좀 늦어가지고, 자, 보시면 이렇게, 자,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저희는 웨스트동은 조금 꺾여 있다 보니까 아마 저쪽이 좀 보이시는 것 같아요. 울산바위는 저쪽이 좀 저쪽인데 살짝 뿌였네요. 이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5층이라고 했거든요. 여기 다행히 5층 건물에 5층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엘리베이터를 탔고요. 이제 5층. 저희는 오늘 묵을 방은 515호라고 합니다. 자, 타워는 처음인데 515호가 저쪽인 것 같은데. 자, 여기 515호. 이제 저희 객실이 왔습니다. 자, 일단 역시 아빠를 맞이해주는 거는 우리 예성군. 자, 그 다음에 우리 이한양도 이렇게. 오! 일단 스위트를 일단 소개를 좀 해주자면, 자, 바로 왼쪽에 화장실. 이게 좀 사람들이 후기가 보면은 나쁘지는 않은데 좀 옛날에 만들어졌다 그런 말들이 좀 많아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옆에를 보시게 되면은 조그만 방이 하나 있고요. 근데 여기가 단점이 있다면은 전기 코드가 없다는 거. 저희가 처남댁하고 같이 왔는데 인원이 그래서 성인 4명, 애들 4명인데 영유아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다는 거, 네, 오해하지 말아 주시고요. 자, 그다음 여기만 전기 코드가 좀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자, 그러면은 야경을 좀 봐야죠. 지금 저희 와이프는 조식을 일단 예약을 하고 있고요. 여기 객실에서 보는 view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저쪽에 이제 울산바위 있네. 괜찮은데 여기 훨씬 더 좋은 것 같은데. 야, 정원이 보시면 여러분 기가 막 끝내줍니다. 와, 여보 대박이지 않아? 와, 너무 이뻐가지고, 우와, 와우. 이렇게 가까운 데서 밑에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기가 막힙니다, 아주. 자, 그래서 오늘의 스케줄은 역시 와이프의 계획대로 움직일 예정이라는 거. 자, 일단은 짐을 좀 풀고 좀 정리 좀 해야겠습니다. 예. 자, 저희 와이프는 이제 고기를 준비를 하고 있고, 자, 그다음에 처남댁은 물회를 먹으러 왔고, 자, 저는 예성이 이한양이 역시나 비눗방울 놀이를 한다고 바로 이제 거실로 베란다로 나갔습니다. 야, 조심해, 하지마. 역시나 우리 이한양이 이제 이 거품을 좀 하고 싶어서, 자, 눌러주세요. 조심하고. 야야야야, 그렇게 하지마. 야, 야, 여기서 싸. 자, 여기서 하면 돼요.
거기서 하면 돼요. 옳지. 굉장히 삐졌어요 지금. 저희 이한이 포즈가 따로 있어요. 자기가 뭔가를 했을 때 지금 꽁한 표정. <laughs> 눌러주세요. 옳지. 누르세요. 눌러. 와. 자, 이러면서 저희는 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저녁 때 속초로 간다고 합니다. 자, 우리 예성이 차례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로가 네. 역시 아이들은 매우 좋아하죠. 진짜 반대쪽으로 가야겠다. 우리 이한이야 또 다시 삐지기 시작했어요. 진짜 제가 오빠 얼굴에 쏘길래 그렇게 쏘면 안 된다 하니까 또 삐진 표정. 저희 우리 와이프님은 너무나 이렇게 사진을 또 찍어주고 계세요. 이거는 벌집 삼겹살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 예. 예. 지금 여기 고기를 아주 맛있게 굽고 있고요. 보니까 한약도 챙겨 오셨고요. <laughs> 예. 저희 와이프님께서 식사 다 됐다고 먹으라고 합니다. 아주 단촐하게 찍지 말라고 했는데 제가 볼 때는 딱 괜찮습니다. 얘들아 맛있니? 어때요? 맛있어요? 아, 네. 자, 이제 저희가 갈 곳은 켄싱턴 호텔에 있는 앞바다 view를 간다고 합니다. 자, 빠르게 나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저희 애들이 뛰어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너무 이뻐요. 그렇지 않나요? 아우 따라쟁이. 아우. 웨스트동은 여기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하나밖에 없네요. 네, 로비 차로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너무 좋다. 너무 뿌옜던데. 보시면은 저희 객실이 아마 저쪽일 것 같습니다. 5층. 자, 저희 와이프도 지금 얘기를 하는데 한산해서 너무 좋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저쪽 같은 경우는 사람이 되게 많긴 해요. 근데 여기도 나쁘지 않아요. 층수는 낮지만 view 나쁘지 않습니다. 저 원래 9층을 뒤로 갈까 했었는데 전망은 대신에 mountain view이기 때문에 전망비가 한 2만원 정도 추가된다는 거, 22,000원 정도? 예. 자, 저기 보시면 저희가 켄싱턴에 지금 호텔에 와 있고요. 자, 지금 이제 저기 뒤에 보면 우리 이한 양이 아주 뻗었어요. 그래서 누군가 한 명 희생을 해야 되는데 당연히 제가 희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성이와 우리 엄마는 다녀오시고 지금 매우 시원하다고 합니다.
여기 되게 시원해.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금 저희 처남 때 우리 첫째와 둘째가 저희와 연령대 비슷합니다. 첫째는 똑같고. 예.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그래서 모래놀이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어쩔 수 없이 안타깝지만 차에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켄싱턴 호텔 옆에는 캠핑장이 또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바로 앞에 보이는 자전거는 3인용인데 30분에 2만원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바로 켄싱턴 비치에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또 사진도 좀 이쁘게 제가 찍어줬고요. 그러면은 드디어 우리 처남댁님과 여기서 켄싱턴 비치에서 극적 상봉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 첫째와 채안에는 이렇게 파도놀이와 모래놀이를 하러 갔고요. 자, 저는 이제 우리 이한 양을 또 지키러 또 가봐야겠습니다. 이한 양은 아주 5분 만에 아주 골아 떨어졌어요. 자, 왜냐, 예성이는 첫째는 여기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면서 잤는데 얘는 잠 한숨도 안 잤거든요. 이제서야 찡얼찡얼 대다가 우리 자는 이한이, 아 이뻐라, 아 너무 이쁘죠? 아. <laughs> 자, 이렇게 지금 이한이 깨서 여기 이제 여기서 보니까 파도놀이를 좀 이제 하고 있었고요. 자, 일단은 아주 간단하게 일단 돗자리 하나 이렇게 의자 하나 가져왔고요. 역시나 우리 애들은 이제 모래놀이 중이에요. 아, 조심해 조심해, 이한이 이한이 사람 조심하고. 자, 저희 우리 여사님은 저희 뭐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물을 푸고 계시네. <laughs> 야, 물을 희한하게 푸네. 자, 어쨌거나 지금 이제 저기 처남댁은 저기 시장에 가서 뭔가 이제 먹을 걸 사고 사라져 갔고요. 자, 저희는 방금 왔기 때문에 조금 더 놀다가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 보시면 의자를 자 이렇게 예. 지금 저희 와이프가 물 받아왔다고 합니다. 예성이가 아마 또 물을 받아달라고 좀 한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기가 좀 중요한 게 이제 켄싱턴 쪽 이제 비치인데 너무 좋아요. 일단 왜 좋은지를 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차하고의 그 거리가 너무 짧아요. 여기 캠핑장 있어가지고 차를 대고 보통 좀 더 걸어가야 되는데 이 비치가 이렇게 좋다는 거 보시면은 와. 자, 일단은 다 조금 쉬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반죽을 하고 있는. <laughs> 야, 뭐 하는 거야? 야, <laughs> 발을 왜 넣어? 그리고 바로 이제 오른쪽에 보시면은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 이제 정리를 하고 자 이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아이들이 매우 좋아합니다. 만족하신가요?
예성아, 여기 앉아.
네, 한 4시간 정도 걸려서 아까 소리를 질렀는데 지금 추워서 지금 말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정리를 하고, 예, 이제 다시 객실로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예성아.
지금 이제 숙소에 와 있고요. 정리하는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렸고요. 지금 보시면은 주차장이 만석이에요. 한 8시간 40분 정도 됐는데, 자, 저희 이제 앞에 보시면은, 자, 여기 숙소. 그래서 주차장을 뺑글뺑글 돌다가 도저히 자리가 없어가지고 아주 조금 더 밑으로 좀 내려왔습니다. 자, 일단은 숙소로 해서 좀 올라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밤에 오니까 굉장히 예쁩니다. 지금 불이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보자면, 자, 요렇게 굉장히 예쁘죠? 지금 이제 나무에 가려져 있지만 저쪽에 메인 센터는 델피노. 자, 조금 많이 걸었네. 지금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은 차가 와, 이렇게 만석입니다.
원래 저희가 이제 제일 좋은 자리에 이제 했었는데 잠깐 바닷가 갔다 오는 사이에 벌써 이렇게 됐다는 거. 근데 되게 예쁜 것 같아, 웨스트타운. 아, 우리 515호. 아, 우와, 잘생겼어, 잘생겼어. 와. 자, 멋있어, 멋있어. 이뻐, 이뻐, 이뻐. 자, 저희 숙소로. 자, 일단 좀 정리 좀 하고. 저희 천안땡님은 저기 맛있는 시장 가서 또 사온다고 하니 좀 기다렸다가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좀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머리 푼 모습인데, 아, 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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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자. 아, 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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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불 파마하셨어요. 아, 이뻐. 아. 일단은 우리 잠자는 세팅을 먼저 좀 다 해놨고요. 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보이시죠? 아주 그냥 일단 미리 세팅을 좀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다음에 저희 첫째와 둘째도 이렇게 아주 샤워를 아주 깨끗하게, 아주 그냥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워질 정도로 아주 빡빡하게, 여기 짝발남과 여기 이하나, 예뻐, 하지 말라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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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렇게 일단 세팅이 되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뭔가 이렇게 좀 하고 있고요. 예. 자, 이제 저는 이제 장을 보러 내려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로비 가서도 조식을 예약을 두고 하고, 그다음에 필요한 거를 좀 사러 내려가겠습니다. 자, 2인 이용권 이제 하나 구매를 했고요. 자, 이제 매점에 가서 먹을 걸 좀 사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요것도 하나 샀고요. 자, 바로 객실 앞입니다. <laughs>
조심해, 그래.
아침이 밝았습니다. <laughs> 목소리 잠겼어요. <laughs> 이 아이 또 짐 다 챙겨간다고. 아유. 자, 이제 조식 먹으러 가는데 역시나 우리 남예성군이 쉽게 나가지 않습니다. 아주 그냥 또 아침부터 쨍알쨍알쨍알쨍알쨍알. 차에 먼저 가서 뭔가 지금 장난감을 꺼내오자 라는 그런 상황인데, 기분이 어떠세요? 예. 저희는 셰프스 키친이라는 조식을 갈 건데 이쪽 건물에 없고요. 저쪽 건물에 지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 보면 우리 예성이가 계속 울고 있어요 지금. 자꾸 차에 뭐 이상한 거 좀, 그 뭐 장난감 좀 가져오라고 그래가지고. 자, 일단은 보시면은 진짜 멋있죠? 바위 여기도. 여기 보면 델피노, 또 셰프 치킨. 되게 예쁘다. 골프장이다. 바로 앞에 보시면은 여기는 지하 2층 셰프스 키친입니다. 사람 되게 많네. 여기는 예약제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1부, 2부 나뉘어져 있고요. 2부가 8시 30분부터 9시까지 그래. 자, 일단은 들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리를 잡았고요. 보시면 음식이 이렇게 일단은 1차 음식은 이렇게 양손 스프와 이렇게 퍼왔다는 거. 한 몇 번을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많이 먹었고요. 자, 우리 이한양 많이 먹었나요? 많이 먹었어요? 끄덕끄덕끄덕끄덕 여기 한번 봐주고. 자, 우리 예성군. 가자 가자 가자. 알았어, 싸우지 마. 자, 뭔가 이제 둘이서 하이파이브. 자, 줘야지 이제 예성아 줘. 줘야지. 가자 가자 가자. 주고.
나가서 준대 오빠가.
응, 줘. 던지지 말고. 마지막까지 셰프스 키친. 자, 여기 지금 건물 내부에서 바깥에 바라보는 전경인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와. 자, 올라간다고 저희 아이들이 막 소리 지르고. 자, 보시면 앞에 골프장.
날씨 좋네.
여기가 아마 소노캄 이 라인인데 여기 되게 약간 좀 이국적인 느낌이 좀 납니다. 이 길 자체가, 라인 자체가 뒤에도 그렇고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기운이 좀 느껴지는 곳이에요. 지금 이렇게 바위와 이렇게 이뻐요. 아주 조각이 매우 멋있습니다. 지금 이제 어디로 가냐면 놀이기구 타러 갑니다. 옆에 오토바이. 이제 겨우 힘들게 나왔습니다. 얘들아, 오늘 좀 재밌니? 재밌는 사람? 이한이도 오늘 재밌었어? 재밌어? 아유. 자, 지금 이제 어디 가냐면은 제 와이프가 제 모자를 챙기러 차 쪽으로 뛰어갔습니다. 자, 모자를 좀 쓰고. 오, 잘생겼어. 기다려봐. 오, 다시 보여줘. 오, 변신 중. 오. <laughs> 자, 우리 이한 양은 안 한다고 하네요. 이제 저쪽으로 가야 돼요. 이제 놀이기구는 드디어 놀이시설이 보입니다. 델피노의 매력, 아이들이 매우 좋아하는 이런 놀이시설이 뒤에 있다는 거. 자, 지금 오토바이랑 스카이 퐁퐁을 할 것 같습니다.
오토바이. 굴삭기는?
바로 옆에 보면 매표소가 있고요. 자, 위에 보면은 이렇게 스쿠터 유료번지.
지금 이제 저희가 먼저 갈 거는 어디를 가냐? 저걸 먼저 타러 갈 겁니다. 저기 지금 뛰는 거 있죠? 저거 남예성 저거 정말 잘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예매를 했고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 예성군이 타러 갑니다. 집에서 계속 트램폴린만 계속 뛰고요. 어디 가서도 이거 타면은 끝까지 올라가거든요. 최고 높이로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성이가 잘 찍어줘 라고 합니다. 안전장비 착용하고 있고요. 하늘 끝까지 좀 찍어달라고 부탁 좀 드렸고요. 네, <laughs> 야, 허허. 자, 저 예성이 아주 끝판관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아, 멋있다. 와! 다리 한번 펴주고, 펴! 다리 펴! 지금 확실히 서 있는 느낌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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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 뭐 하세요? 1,000원 들고? 무섭냐고 이제 물어봤더니 전혀 안 무섭다고 합니다. 잘한다. 와, 자, 이렇게 횟수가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서비스를 좀 더 해주셨어요. 예성아, 어땠어? 재밌었어? 매우 재밌었다고 합니다. 이한이는 1,000원을 들고 이제 뭘 하나 탈 것 같습니다. 우리 예성이는 아주 끝까지 걸어갔어. 더 위로 올라갔어. 하늘 뚫을 정도로.
너무 높아다.
둘째 이한이는 저거를 오! 오! 우리 둘째도 아빠 나 찍어달라. 아빠 나 찍어줘. 이한이 찍어줘. 우리 어우. 이렇게 돌리면서 우리 놀고 있는 둘째 이한 양. 이한아, 여기 한번 봐주세요. 아, 윙크. 아! 저도 저 한눈판 사이에 우리 남예성군이 뭔가 하고 있어요. 이게 뭐죠? 머신건 게임? 뭐라고?
구슬 다 남아 여기에.
구슬 나온다고? 잘 쏴, 잘 쏴봐, 잘 쏴. 자, 이렇게 뭐 색깔을 놓고 때리는 것 같아요.
때려, 때려.
때려, 때려. 하나. 엄마 화장실 갔어. 참 잘했어요. 삐삐삐삐. 꽃 빨 쏴. 와, 이거 뭐? 돈이 없어.
이제 저희는 오토바이 타러 갑니다. 이제 오토바이 타러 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타고요. 우리 제가 전에 탔던 우리 BMW 바이크는 고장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이게 더 빠르다고 합니다. 우리 예성이.
바로 안 멈췄습니다.
예. 이렇게 자, 이렇게 우리 예성이가 타고 놀고 이렇게 바이크를 타고 옵니다. 그 전에 탔던 바이크가 더 빠르다고 합니다. 사장님께서 여기 문을 좀 열어주셨어요. <laughs> 누구세요? 곰돌이 인형 가지고 타는 거예요? 우리 이한양? 어때요? 멋있다. 핑크핑크 다 핑크핑크. 아이고. 윙크했어요. 윙크. 예성군, 아우, 잘 타고 있어요 지금. 기가 막힙니다. 방금 전에 우리 예성이가 아빠한테 이렇게 안녕 이렇게 막 했어요. 이렇게 하면서 매우 재밌나 봅니다. 저희 둘째는 지금 여기서 그네를 타고 있고요. 그네는 무료라는 거. <laughs> 자, 끝났어요? 간다. 와, 운전 잘해. 와우. 오, 오, 오빠 달려. 오빠 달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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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일로 가, 일로. 옳지. 오, 앞에 보고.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탄 것 같은데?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다시 숙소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얘들아. 그네를 태워달라고 해서 다 도로 빠꾸 했습니다. 확실히 방금 그 그네는 유아용 애들용이에요. 예성이 타니까 뒤에서 밀어도 올라가질 않네요. 전에 예성이하고 제 모자가 뒤로 날아갔어요. 그치요? 우리 예성이가 민첩해요. 아주 그냥 뛰어가서 잡아왔어. 로비에 와 있고요. 조금 더 준비. 끝이야? 허. 이제 체크아웃 하러 갑니다. 이제 저희 또 예성군이 또 아빠를 따라오겠답니다. 일로와. 돌바위 앞에는 뭐라고 적혀져 있냐? 아름다운 자연, 풍요로운 삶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자, 로비. 사람이 아마 다 빠졌을 거예요. 저희가 제일 늦은 시간에 좀 와가지고. 와이프는 스타벅스에 가서 커피 한 잔 시켜 먹고, 자, 저는 일단은 짐을 챙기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쫄따구들이 갑자기 따라옵니다. 자, 이렇게 가기 전에 좀 세팅을 좀 해서 여기 좀 앞에 마당에서 잠시 요깃거리와 아이들을 좀 놀아주고 있습니다.
자, 말 잘 안 듣고 있는 우리 예성이, 어? 자, 이렇게 우리 로아랑 이한이랑 채아랑 같이 놀고 있습니다. 이한아! <laughs> 조심조심, 조심조심, 조심조심. 자, 뭔가 채아랑 이한이랑, 자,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놀 데가 굉장히 많아요. 델피노 앞에서도 약간 잔디밭이 있어서. 와, 언니 고마워했어? 이한아? 이렇게 크리스티아노 남예성군. 자, 이렇게 축구도 이렇게. 자, 로아야. 자, 우리 둘째 이한 양은 이렇게, 아우, 킥보드 하는 것도 이뻐. 아우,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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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자, 그러면은 또 이제 이한 양 봤을 때 또 남예성군을 봐야죠. 보시면은 여기서 <laughs> 핸드폰만 보고 있어요 지금. 아, 계속 저희는 휴식을 계속 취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한 4시간 정도 계속 이렇게 지금 쉬고 있습니다. 드디어 정리를 하고자 합니다. 지금 시간은 현재 5시 30분, 1시쯤 나와서 이제 정리를 하고 저녁을 먹으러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정리하는 게 사실 일인데, 네.